네, 오늘은 변기 커버 바꾸는 거 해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오른쪽에 변기 물 나오는 것을 잠가줘야 됩니다. 네, 물을 잠그고 물을 한번 내려서 비워주고요. 그 다음에 몽키 스패너로 이거를 풀어줍니다. 네, 풀었죠? 그 다음에 이거 분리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릅니다. 오, 오! 이 부분을 위로 돌려서 위로 이렇게 빼면 여기가 이렇게 벌어지거든요. 이 사이로 빼고 얘를 밀면서 커버를 탈거해 줍니다. 그리고 이 부분에 고무 파킹을 빼서 일단 비데를 분리해 보겠습니다.
이거 주문을 땡기면 안 되겠어.
오.
아. 음. 오, 드디어. 오,
오, 오, 생각보다 굉장히 복잡해.
할 수 있겠어요?
저거 사진 찍어주세요.
잠깐만.
찍었어?
잠깐만, 머리 좀.
쉣! 아!
됐다! 여기 초록색.
이거야?
응.
끼울 때 여기밖에 없다?
응.
오! 정상작동 확인 완료. 레전드.
끝!
끝났습니다.